덥다. 와, 너무 덥다. 이런 날 일을 한다고? 녹화 시작했다고요? 그럼 또 일해야지. 아, 카메라에 불이 들어오면 일해야지. 할 수 있어. 자, 뜨거운 여름, 뜨거운 여름, 태양같이 뜨거운 남자 김건우 인사드립니다. 아, 피디님, 이렇게 뜨거운데 저희는 피서 안 갑니까 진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울진으로 왔잖아요.
울진으로 왔죠? 맞아요. 울진하면 피서, 피서하면 울진인데 어떤 피서를 하는 거예요, 울진에서?
건우 씨는 피서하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저는 피서하면 생각나는 거 많죠. 우선은 물놀이도 있고 낚시도 하고 싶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맛있는 것도 먹어야죠. 이거 제가 다 하고 싶은 놀이입니다.
건우 씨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진짜요? 거짓말 아니죠? 거기가 어디예요? 한 마리 던지나 이거 뭐 던지면 나오고.
뜨거운 여름 하늘 아래 햇살에 젖어 꿈을 꾸었지.
완전 강추.
Every moment like a shooting star. 너와 나 그 모든 게 빛.
으, 공기도 좋고. 우선 피디님께서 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피디님, 여기가 어디예요? 저도 불영계곡의 유명세는 많이 들어봤죠. 꼭 와보고 싶은 곳이었는데. 그럼 피디님, 지금 이제부터 제 마음대로 놀면 됩니까? 즐기면 돼요? 피서 시작!
고양이 카페 걸음 다시 맘은 러쉬. 심장 안에 대지 마. 찌릿찌릿 feel so shy.
이야, 여기는 글램핑장 같은데 데크도 있고 숯불 피우는 것도 있고, 야, 안에 뭐 장난 아닌 게 많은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저는 울진의 아들 김건우입니다.
아, 예.
어르, 어르신은?
발전협의회 회장 출신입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니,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불영계곡에서 그 끼고 있고 산도 좋고 물 좋은 불영계곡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이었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텐트하고 글램핑하고 즐길 거리가 많구나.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불영계곡, 이거 계곡에 물이 흘러가지고 수영도 할 수 있는 곳이고 또 뭐 낚시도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laughs> 예.
낚시도 할 수 있고, 오늘 여기에서 제가 마음껏 한번 둘러보고 구경하고 물놀이도 즐겨봐도 되겠습니까?
아이고, 뭐 마음껏 하십시오.
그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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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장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나의 보물창고 짜라잔짠짠. 나는 낚시할 때가 가장 신나더라. 자, 예, 감독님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내 주특기를 할 수 있다니. 낚싯대 어떤 게 좋을라나.
오늘 어떤 물고기 잡으실 거예요?
아, 저는 계곡에는 또 다양한 물고기들이 살지만 요 작은 피라미들이 있습니다. 요 피라미들을 본격적으로 노려볼 겁니다.
아니, 낚시로 조그만 피라미 뭐 몇 마리나 잡으시겠어요?
에이, 보면 알죠. 에이, 또, 또 사람 못 믿으시네. 제가 최소 열 마리 이상, 그것도 단기간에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저희 쪽에서 열 마리 이상 잡으시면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하! 진짜요? 그 특별한 선물 제가 많이 기대할 텐데 진짜 특별한 거 맞죠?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힐링 가자! 불꽃 캠핑! 한 마리 더 추가! 이거 뭐 던지면 나오고 던지면 나오고. 이야. 자, 오, 온 거 같은데, 온 거 같은데. 아! 한 마리 더. <laughs> 이야, 보셨습니까? 보셨어요? 이게 바로 울진의 아들 낚시 실력입니다. <laughs> 이야, 이야, 낚시도 이제 손맛도 좀 봤고, 피디님, 저는 또 다른 휴가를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불영계곡은 산 깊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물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 뜨거운 여름에 안성맞춤이야. 은우가 추천하는 여름 최고의 휴양지 불영계곡입니다. 완전 강추! 야, 아주 샤워 시설까지 완벽한데요. 따따봉. 물놀이 해가지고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이제 피디님 이제 먹으러 가도 돼요? 자, 물놀이 끝나고 나서 이제 피날레 맛있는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피디님 제가 물고기 잡으면 뭐 선물 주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응? 응? <laughs> 물고기 잡았는데? 어, 이, 요게, 요게 뭡니까? 이, 제가 생각하는 그게 맞습니까, 이거? 어, 이거 능인데? 와, 이 귀한 걸 주신다고요? 야, 울진하면 또 이 능이버섯과 울진 송이버섯 정말 명물 중에 명물이거든요. 이 귀한 거를 빨리 입에 넣어 보겠습니다. 하, 먹방 해보자. 자, 삼겹살부터 올라가 주자. 아, 이거 어쩔 거야. 소리까지 벌써 맛있다. 소리까지 맛있다. 이야, 삼겹살에 능이버섯이라니. 한국 사람은 김치도 또 중간에 올려줘야 된다고. 김치볶음, 능이버섯, 삼겹살, 김치볶음. 이야, 이거 여름 보양식 제대로 되겠는데요. 능이버섯이랑 삼겹살이랑 김치랑 싸서 바로 제 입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능이버섯, 능이버섯이, 자, 삼겹살 올리고 김치 올리고 김치. 우, 이야, 자, 죄송합니다. 여름 보양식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입안에 능이버섯하고 삼겹살하고 장난 아닙니다. 입안에서 춤추고 있어요. 춤추고 있어. 너무 맛있다. 김치. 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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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야, 진짜 이 능이 보이십니까? 울진하면 수산물이나 해산물만 생각하시는데 울진하면 송이와 능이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여러분들 모르셨죠? 울진 여행 오시면 이 송이버섯, 능이버섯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강추합니다. 건강도 챙기고 힐링도 하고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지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송이, 능이 강력 추천입니다. 음, 근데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향이 좋은 능이는 처음 먹어봐요. 와, 두둥. 밤이 되면 울진의 또 하나의 자랑이 있습니다. 바로 울진의 야경입니다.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제가 울진의 야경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울진의 아들 김건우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저 울진군청 문화관광과 관광마케팅팀의 안은희라고 합니다.
누구세요? 네. 네. 아니, 여기에 울진에 또 특별한 뭔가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그 특별한 게 뭔가요?
네, 바로 저희 울진에서 준비한 야 울진인데요.
네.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육 일 동안만 밤 아홉 시까지 케이블카를 타실 수가 있어요.
음. 특별한 육 일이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다양한 기관과 관광지가 밤 아홉 시까지 야간 운영을 하고요.
네.
특히 팔월 이일 저녁 일곱 시에는 이곳 왕피천 공원에서 여름 밤과 어울리는 특별한 음악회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이거는 그냥 뭐 울진 야간 그냥 페스티벌이네요, 페스티벌.
네, 맞죠. <laughs>
이야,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되겠다. 자, 울진 왕피천 케이블카에 왔습니다. 특별한 거 입으셨네? 오, 안녕하세요. 바로 타면 됩니까?
아, 예, 바로 탑승하시면.
네네네. 너무 기대되는데요. 밤에 케이블카를 타면은 또 이게 또 낭만이 대박 아니겠습니까? 저 하얀색 타는 거 맞아요?
아, 예, 맞습니다.
저 누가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희 수달이라고 저희 케이블카 마스코트가 타고 있어요.
네. 아, 혼자가 아니라서 덜 어렵겠네.
아, 예, 그럼요.
네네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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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무서워, 무서워. 이야, 안녕 수달아. 안녕. 나는 울진의 자랑 김건호야. 너는 누구니? 나는 울진의 마스코트 다리다리 수달이라고 해. <laughs> 케이블카를 타면 울진을 한 번에 쫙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한번 보세요. 지금 요 울, 울진 왕피천하고 바다가 딱 만나서 망망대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이야, 뭐? 이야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감탄이 그냥 그냥 그냥. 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뭐 사진 찍을 거리가 그네도 있고 이 꽃밭도 있고 찰칵. <laughs> 울진에 육 일간 정말 특별하게 야간 개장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울진 야경 보러 오세요. 자, 제가 왕피천 케이블카를 타고 울진의 밤을 구경해 봤는데요. 캠핑의 마무리로 정말 최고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요번 피서는 울진으로 정하세요. 후회 없습니다. 저는 그럼 울진의 밤을 조금 더 즐겨 보겠습니다.